안녕하세요. 오로라 데코덴입니다. 오늘은 다용도로 응용할 수 있는 비즈 파츠를 중심으로 한 영상인데요. 평소에는 한 가지만 목표로 두고 만들기만 했잖아요. 그런데 shaker keyring에 사용되는 비즈 파츠들은 shaker에 들어가기도 하고 팔찌나 keyring 등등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 가지로 응용이 가능한 방식을 소개해드리면서 이 귀여운 곰돌이 shaker keyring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럼 함께 시작해볼까요? 먼저 이번 keyring의 resinart템은 이 곰돌이 몰드예요. 펄을 살짝 넣은 레진으로 먼저 몰드 테두리를 절반 정도 채워주고 곰돌이의 주머니는 연핑크색으로 넣어줄게요. 둘 모두 약간 경화를 시킨 뒤 테두리의 남은 공간은 흰색으로 조색해서 채워줬어요. shaker의 밑부분이 될 것은 하늘색으로 조색해서 위에 꽉 차게 부어줍니다. 경화시킨 다음 shaker 파츠는 틀과 어울리게 파스텔 톤의 파츠를 넣어줬고요. 햇빛에 비치면 반짝반짝하게 홀로그램 파츠들도 약간 넣었습니다. 파츠를 다 넣고 나니 앞면이 약간 심심한 감이 있더라고요. shaker 자체가 파츠가 꽉 차 있어서 과한 데코는 별로 안 어울릴 것 같아 앞면에 스티커 하나로 가볍게 포인트만 주면 이렇게 shaker는 완성했고, 이제 이번 핵심 아이템인 비즈 keyring 만들기를 시작할게요. keyring 고리와 넉넉한 길이의 실, 그리고 다양한 파츠들도 그릇 하나에 모아왔어요. 동그란 팔찌처럼 만들어서 keyring에 매달 건데 일반적인 팔찌처럼 만들면 무조건 매듭이 위에 돌출될 수밖에 없잖아요. 마감 매듭은 사실상 보기에도 예쁘지 않고 고리에 예쁘게 매달리기도 어려워서 실 윗부분을 먼저 한번 접은 다음 고리에 걸릴 부분으로 예쁘게 묶어줄게요. 이때 매듭을 꽉 묶기 전에 꼭 용도에 따라 길이를 고려하셔야 하는데요. 저는 keyring 용도로 사용하기 위해 고리에 매달릴 길이를 고려해서 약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남겨서 묶었는데 이 비즈 파츠로는 같은 매듭 방식으로 휴대폰 keyring도 만들 수 있어요. keyring 용도는 휴대폰 고리에 쓰기엔 좀 짧은 감이 있어서 우선 임의로 끼워보기만 했는데 만약 이렇게 휴대폰 고리로 사용하신다면 약 사 센티미터 정도 남겨서 묶는 게 좋습니다. 자, 다시 keyring으로 돌아와서 비즈 파츠를 원하는 대로 차곡차곡 양쪽 실에 끼워줄게요. 비즈를 양쪽으로 다 끼우면 마지막에 두 실을 매듭지어서 마무리할 건데 그 매듭은 안쪽 구멍이 큰 비즈를 마지막으로 가려주면 깔끔한 마감이 가능하다는 사실. 맨 위쪽 비즈는 매듭 아래에서 시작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첫 구슬만 두 개의 실을 같이 통과시켜준 다음 나머지 비즈들도 끼워서 길게 만들어줬는데요. 아까 말했듯 정말 팔찌로도 사용할 수 있는 방식이죠. 그런데 실로 팔찌를 만들면 탄성이 없어서 쓰기 불편하니까 팔찌를 만들 때는 우레탄 줄을 사용해서 만드시면 좋습니다.
keyring이나 휴대폰 고리에 사용해도 안 될 건 없지만 그 두 가지는 위에 튀어나오는 부분이 따로 있고 또 길기 때문에 실이 더 예쁘게 나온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 파츠는 역시 요 알파벳 큐브. 알파벳 큐브는 안쪽 통이 넓어서 마감 매듭을 가리기 딱 좋은 파츠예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만 넣어도 포인트가 되고 예쁘지만 아예 이니셜을 만들어 넣어줘도 개성있고 귀엽습니다. 마지막으로 shaker와 keyring parts까지 함께 오링으로 고리에 달아주면 파스텔 톤의 곰돌이 shaker keyring 완성이에요. 보통 비즈가 연결된 keyring은 짧게 몇 개만 넣어서 줄 하나로 마무리하는데 이번 keyring은 신선한 느낌을 줄 수 있게 팔찌처럼 길게 만들어서 달아봤어요. 다양한 방식으로 응용할 수 있는 비즈 keyring 만들기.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